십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어서 오니라. 나는 오천 살 먹은 뱀파이어 이웃이다. 안녕하세요. 저 신입 버튜버. 네. 잠깐, 잠깐 계정을 빌렸어요. 네. 카토찐 계정 잠깐 빌렸거든요. 어, 잠깐 오프닝만 제가 맡은 것이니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이.
카토와는
칠갑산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?
전생에서 만난 사이로서 카토가 전생에 공주였을 때 제가 그때 백 살 정도 됐었는데요. 그때 만났습니다. 돼요?
오천 살이면 단군 할아버지랑 친구세요?
어, 저의 고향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. 네, 저의 직업은 뱀파이어고요. 여러분들이 잘못했을 때마다 목을 확 물어버릴 수 있어요. 방금 전에도 식사로 어떤 아저씨의 목을 물고 왔거든요. 철권, 철권 잘합니다. 철권 하다가도 옆에 있는 사람 목을 물어버리고 나죠. 십자가를 비추지 말아주세요. 전 십자가만 보면 경기를 일으킨답니다. 응용.
닥쳐.
어디서 눈병 옮아왔어 카토야.
눈병 아니라 저의 영롱한 눈이에요. 이쁘지 않나요? 저의 영롱한 눈 가까이서 보실 분들 계신가요? 한번 보세요. 빠져들 것 같지 않나요? 전신, 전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신, 전신, 전신 마취! 전신 마취! 어, 너무 야하잖아. 어, 어, 밑엔 자세히 못 봤는데 이건 뭐야, 배꼽인가? 어, 어, 의상이 좀 야해요. 네, 제가 참외를 또 좋아하거든요. 참외를 좋아해서 참외 배꼽을 닮았어요. 어때요? 제가 허벅지가 좀 튼튼하죠? 지금 전신을 움직일 순 없지만 저의 배꼽, 저의 참외 배꼽, 참외 냄새가 나는 배꼽 한번 맡아보시겠어요? 베렌나루 없습니다. 어제 왁싱했기 때문이에요. 털이란 털은 모조리 왁싱을 했어요. 몸에 난 털 모두 다 뽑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와, 눈이 좀 징그러운 것 같아요. 눈알을 가까이서 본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. 어, 징그러워. 어, 어, 아까 가축이의 목을 뜯어 먹, 묵어, 먹어, 먹, 무, 무, 묵었는데, 먹었는데 그 피가 눈 아래 고여있는 것 같아요. 모자란 사람이라뇨. 흑화했습니다.
흑화했어요. 이건 카토가 아니라 카토가 흑화한 카파이어의 모습이라고요! 아시겠어요? 아시겠냐고요? <clears throat> 왜 흑화했냐? 머리에 흑채를 뿌렸기 때문이에요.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. 흑채를 뿌렸어요. 점점 가르마가, 가르마가 점점 휘어지기 시작했어요. 무서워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나중에 조심하세요. 탈모가 되지 않도록요. 흑채를 뿌려서 흑화한 카파이어의 모습. 어느 제품인지는 비밀이에요. 왜냐면 광고비를 받지 않았기 때문이죠. 나중에 쪽지 주시면 알려드릴게요.
컨셉 좀 힘들다 싶으면 기침 두 번 해주세요.
컨셉 하나도 안 힘든데요? 하나도 안 힘든데? 나쁜 사람들, 이 못된 사람들, 이 못된 사람들!
안녕? 나 카토를 대항하러 온 과학자 카이온스야. <laughs> 난 카토를 능가하는 수석 과학자 카이온스야. <laughs> 내 나이가 궁금하지 않아? 난 카토보다 나이가 많아. 바로 스물일곱 살이지. <laughs> 과학 어디 전공이냐고요? 어, 화학폭탄과를 나왔어요. 그래서 말 안 듣는 사람 엉덩이에다가 폭탄 심어주기 이런 실험 같은 걸 많이 좀 하곤 했거든요.
카토아젠.
어, 목걸이에 건 거, 그 <laughs> 사실 이거 폭탄 미니어처다? <laughs> 나 건드리는 사람 목에 있는 폭탄 터지면서 나도 죽고 너도 죽는 거야? <laughs> 어, 전신이 궁금하다고요? 어, 이런 변태 과학자님들, 이 변태 모험가님들, 멋있지 얘들아. 이렇게 옷이 형성돼 있어. 내 스타킹을 보면은 이게 그 원소 기호로 돼 있는 거야. 너희들 학교 다닐 때 교과서들 많이 본 거 아니야? 알았지? 어, 분자 모형. 아, 어, 제가 책을 안 본 지 꽤 돼가지고요. 원소 기호가 아니라 분자 모형이 맞는 것 같아요. 반품할 수 있을까 과연? 이거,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? 이것도 그래도 한 오만 원 주고 산 것 같은데. 카토도 오만 원 주고 샀고, 이거랑 아까 그 뱀파이어 판때기까지 하면 거의 뭐 십만 원 정도 날아간 거라고 볼 수 있겠다. <laughs> 카토가 못생겼어요? 일단 X경은 싫어요? 뭐야? 아, 아, 안경 껴서 싫은 거야? 안경이 싫은 거야? 진짜? 나 그럼 안경 벗는다, 진짜. 벗는다? 벗는다, 진짜? 벗는다? 응. 나의 안경을 벗게 하다니.
얄미워. 아니, 짓궂어. 흠, 못생겼다고 한 사람들, 내 목에 있는 화약폭탄 너희들 똥꼬에다 집, 아, <laughs> 너희들 엉덩이에다가 넣어가지고 방구탄처럼 만들어버려서 다른 사람들이 어? 방구 꼈, 방구 꼈다고 오해하게 만들 거야? 어? 알았어? <laughs> 카토가 배 긁으면서 방구 껴줘요? 아, 진짜 더러워. 내가 걔랑 같이 지내봤는데, 아니 그냥 걔는 그냥 방구랑, 트, 방구랑 트름을 그냥 달아, 달면서 살던데? 아니 옆에 있는데 너무 냄새가 지독해가지고 내 코가 마비가 될 지경이야. 어, 입가면 태양과 가장 가까이 있는 행성은요? 베지타요. <laughs> 베지타 행성이요. <laughs> 오늘 뭐하냐고요? 오늘 이따 카토 나오면 저 이, 그냥 분리수거하러 가야 돼요. 쓰레기 버리러요. 어, <laughs> 분리수거. <laughs> 카토를 분리수거하자고요? 아, 이상하게 내가 기분이 나쁘네. <laughs> 말 안 듣는 사람들 주사기 놔준다. 바지 마사! 어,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주사 세게 논다. 너희들 주사 논다. <laughs> 주사 들어갑니다. 주사 논다. 제발 갔으면 좋겠어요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걱정하지 마. 카토는 지금 옆에서 제가 청테이프로 입을 막아놨어요. 말을 하지 못하도록. 이, 이게 집에, 이게 집에 이제, 어? 좀 쉬어야 돼. 말 좀 그만해. 오디오 삼 초, 삼 초 안 비우는 게 뭐 어때서. 말하지 마. 카토야, 너 말하지 마. 카토 말하지 마. 조용히 해, 닥쳐.